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오늘 가져온 문제는 아주 재미난 문제입니다. 네, 흑으로 백 전체를 공략하는 문제인데요. 여기서도 보시면 패를 피해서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의 개시원이 십 초 부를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네, 우리 인생이 소중한 십 초가 흘러갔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둘만한 곳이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지금 이수, 이수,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군데인데요. 뭐 이런 수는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수 안 되고 이런 수 안 되니까 일곱 군데 중에 벌써 다섯 군데가 날아갔어요. 자, 그럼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느는 수부터 한번 고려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낙 궁도가 넓어서 이거는 네, 흑이 잡혔습니다. 백이 사궁도로 살았죠. 네, 흑 일은 보태주는 수라서 실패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끊었을 때입니다. 음, 백이 이제 이렇게 단수 칠 리는 없으니 자, 이쪽으로 단수를 치셔야 되겠죠. 그럼 따내고 백이 따낼 때 흑이 있고요. 여기를 둬서 이거는 백이 그냥 잡히는 수는 없습니다. 흑은 기껏해야 패를 내는 수밖에 없는데요. 패는 흑의 입장에서는 좀 곤란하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수도 안 되고 이 수도 안 되고 이 끊으면 패를 피할 수가 없으니까요. 어, 선생님 이거 양패 아닌가요? <laughs> 양패가 아닙니다. 양패의 형태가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또 저의 다른 양패를 다룬 네, 사활 문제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남은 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이 수입니다. 여기를 뒀을 텐데요. 백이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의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완벽한 집이지만 이것은 옥집이라서 백이 죽었죠. 네, 그러니까 백이 이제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면 이거는 백이 쾌재를 부릅니다. 흑은 무조건 여기를 끊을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백이 여기서 단수를 쳤을 때 잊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이으면 이제 이걸 둬서 선생님 후절수 아닌가요? 근데 이 형태가 후절수가 안 나와요. 네, 이거는 백이 아주 떵떵거리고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형태는 돌들이 뭉쳐있기는 하나 후절수 형태는 아니다. 네, 그래서 헷갈리시기 쉬우니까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흑은 따내고요. 백이 이을 때 이어서 네, 언뜻 이제 패같이 보이지만은 패가 아니라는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는 집 하나를 파호해서 백 전체가 죽었죠. 네, 사실은 정답인데요. 자, 단수 쳤을 때 여기서 이렇게 있는 수가 제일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네, 네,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미 파악하셨겠죠. 이렇게 잡으면 이거는 백의 대성공이지만은 여기서 이렇게 키우면 되지 않습니까? 키웠을 때 백이 단수 치면 이어서 이 형태는 오궁도화입니다. 오궁도화 형태죠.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먹여쳐도 따내서 안 되고요. 그래서 사실 알고 나면 쉬운데 키워서 버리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궁도화 형태인데요. 뭐 이 기회에 궁도 한번 짚고 넘어간다면 네, 삼궁, 사궁 중에서도 이제 뭐 정사각형, 뭐 바부서궁이라고 합니다. 네. 또 십자 오궁, 매화 육궁, 네, 오궁도화는 이제 죽은 형태이니까 궁도 한번 네, 검색해 보시면은 아주 재밌게 사활 푸실 수 있어요. 오늘 형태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